헌신과 아버지 충성이 아버지 충성을 결단하는 이 시간이 작심삼일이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아버지 앞에 충성하고 헌신할 수 있는 저희 제직들이 다 되시도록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
주여.
아버지 하나님, 내 힘이 아닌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아버지께서 맡겨주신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아버지 귀한 제직들이 다 되게 하시고 잘했다 칭찬받는 제직들이 다 되시도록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버지. 아멘.
아버지 하나님, 시간 저희들이 주님 앞에 예물을 드렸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드려진 손길에 하나님 축복하시고 드린 예물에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어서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 쓰여질 때에 오병이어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차고 넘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버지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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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시간 목사님 나오셔서 그 광고 말씀 전해주시고 축도 예배를 마치겠습니다.